금일 소개할 제품은 선학 찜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뚜껑이 있고 뚜껑을 걷으면 이렇게 찜을 할 수 있고요. 밑에는 물 넣고 위에다가 이렇게 다른 거 여러가지 이렇게 올려서 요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건 나중에 뭐 이렇게 닭백숙이나 이런 거 야외에 가서 하기도 좋죠. 이렇게 딱 해갖고 그러면 이 제품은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죠. 스테인레스 스틸. 예. 자, 국산이고요. 이제 치수를 알아보겠습니다. 치수. 자, 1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호가 이렇게 190, 높이가 190, 지름이 270 정도 나오네요. 1호. 자, 다음 2호를 알아보겠습니다. 2호. 2호가 높이가 한 20 정도, 20cm. 자, 이렇게 29cm? 지름이 29cm 정도 나오네. 이렇게 긁힌 자국이 있는데, 이거 뭐 기스 같은 거 있는데 이거는 원래 공장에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참고하세요. 자, 3호 알아보겠습니다. 3호. 3호 뚜껑을 열고, 3호가 22cm 정도 높이, 지름이 30 좀 넘네요. 4호를 알아보겠습니다. 4호. 4호가 23이 넘었네요. 23이 넘고, 지름이 33 정도 나오네요. 33. 자, 봅시다. 5가 23이 좀 넘네요. 높이가 좀 넘고, 지름이 35 가까이 됩니다. 마지막 6호를 알아보겠습니다.
6 높이가 26? 26 넘고 지름이 37 정도 됩니다. 감사합니다.